안녕하세요, 꾸다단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챌린지 모드에서 했었던 신규 모드인 바스켓브롤 모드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난번에는 잘 못 즐겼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좀 즐겨보면서 해보겠습니다. 어? 뭐야? 웬 쟁그래? 이게 왜 나왔지? 일단 상황을 좀 지켜보다가 이제 지금? 나이스! 제대로 들어갔죠? 셸리궁 피해주고. 와, 진짜 완벽했다. 이번에도 옆에서 기회를 보다가 지금 아니다. 아니다. 죄송합니다. 기회를 보다가 지금 나이스! 제대로 들어갔죠? 셸리 다가왔지만 소용없죠? 이번에 진짜 바스켓브롤 들어왔습니다. 어? 뭐야, 파이퍼한테 다 맞아줬네? 이대로 슛! 아, 나 어디다 슛을 한 거야? 오, 콜레트 나이스. 점프 궁. 불 잘 가고 파이퍼 잡아야지. 이거 뭐야? 근데 콜레트. 오, 좋아. 콜레트가 잘 막네. 슛! 아, 아까운데? 들어가자. 콜레트 슛! 나이스. 콜레트가 잘하는데? 뭐야, 왜 불 가만히 있어? 파이퍼도 가만히 있네? 게임 벌써 포기한 거야? 왜 포기했어? 슛! 아, 이거 슛이 그때보다 더 잘 안 들어가던데. 3점이다. 나이스. 3점 슛 성공. 이번에 내가 들어갔네? 공 어디 갔지? 뭐야, 콜트는 뭐 하는 거야? 지금 7대 0이라서 팀이 다 여유가 있네 좀. 3점 슛! 나이스.
엘프리모 직진. 좋아. 슛! 아, 아깝다. 들어가자. 셸리 죽고, 리코 잡고, 그 다음에 엘프리모 잡고 올걸. 들어가서 공 nice catch. 슛! 셸리, 와. <laughs> 좋았어. 뭐지? 리코 왜 가만히 있냐? 이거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그렇지, 비. 좋아. 막았다. 다행이다. 이쪽 엘프리모 정리를 해주고, 슛! 제발. 어우, nice. 좋아. 그래도 2대 0이니까 좀 안심이 된다. 그대로 잡아주고, 들어가, 슛! 들어가나? 안 들어가네. 아, 이거 너무 어려워. 이제 15초 남았네. 좀 이렇게 비비다가, 이제는 괜찮겠지? 뭐야? 설마 이걸 진다고? 셸리 직진 좋아. Nice 엠버 좋아. 역시 직진만 하는 셸리인데? 엘프리모 nice 엠버. <laughs> 화염방사기인데? 이번에도? 셸리는 무슨 세 번째 직진만 하네? 끝? 들어가라. Nice 3점 슛 성공. 또 직진? 그렇네. 셸리가 AI인가? 끝? 안 들어갔고. 아이고, 이번에도 안 들어갔네.
나이스. 또 성공. 6대0. 아, 좀 이제 확실히 여유가 있다. 다시 슛! 또 들어가는 건가? 아, 이번엔 안 됐고. 엠버는 아예 공격에 생각이 없네. 그냥 오로지 수비인데? 최종 수비수네. 좋아. 나이스. 엘프리모 잡았고. 셸리. 아, 또 궁 맞겠다. 오, 좋아, 좋아. 엘프리모. <laughs> 저쪽 엘프리모는 궁 넣을 생각이 없네. 대시 잡았고. 근데 슛. 아, 아깝다. 엘프리모 들어왔는데 2점 정도는 줘도 괜찮지 뭐. 엘프리모 잘했다. 다시 슛. 나이스. 성공. 8대2로 끝이겠구나. 오늘 이렇게 바스켓브롤을 해봤는데 재미있는 모드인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캐릭터로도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